안녕하십니까. 그, 어, 전 하태경 의원이고요. 우리 서울, 서울 강남, 강남갑 태영호 의원님 같이 왔는데요. 어, 저희 두 사람은 어, 외통위, 외통위 법안소위 이 위원들입니다. 오늘 제가 어, 외통위 법안소위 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진행을 했는데 예, 중요한 음, 보고 사안이 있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핵심 내용은 어, 중국의 탈북자 강제 북송 중단 촉구 결의안을 심의하는 날이었습니다. 아, 회의 시간은 그 개별 위원님들 일정을 감안해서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기로 했고, 어, 지금 이제 네 시 마무리돼서 왔는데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민주당 의원들께서 어, 상임위 때는 탈북자의 강제 북송을 왜 못 막았느냐, 그렇게 질타하고, 어, 이걸 막아야 된다고 촉구를 했으면서 정작, 어, 중국의 강제 북송 중, 중단 촉구를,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는 법안 소위 자리에서는 시종일관 방해로 일관을 해서 결국 그 결의안을 채택하지 못했다는, 음, 말씀을 아주 안타깝지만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 시 한 삼십 분부터, 어, 탈북자 강제북송 중단 촉구 결의안 심의를 시작을, 아, 죄송합니다. 두 시 반부터, 어, 예, 대략 두 시 반부터 시, 아, 탈북자 강제북송, 어, 중단 촉구 결의안 심의를 시작했고요. 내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근데, 에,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 의원께서, 어, 내용과 무관한, 결의안 내용과 무관한 자료를 계속 요청을 했고, 그 자료를, 에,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자료를 요청해서 계속해서 시간 지연으로 인한 의사진행 방해를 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안타깝게도 우리 국민들이, 대다수의 국민들이 원하는 결의안을 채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당장 내일 아침이라도 법안 소위를 열어서, 다시 열어서 어, 중국의 탈북자 강제 북송 중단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도록 합시다. 이재명 대표께서도 어, 이 문제를 심사숙고해서 민주당이 중국의 강제, 탈북자 강제 북송을 방관하는 정당이 되지 않도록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즉각 회의를 재소집해서 어, 탈북자 결의안 채택하자는 강력한 촉구를 민주당에 전하고 싶습니다. 바로 태의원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시월에 북한으로 강제 북송된 탈북민 가족들과 또 지금 현재 중국의 감옥들과 구류소들에 구류되어 있는 가족들을 가지고 있는 탈북민 가족들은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애타게 이 강제 북송 중단 결의안이 나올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나온 이 결의안 하나라도 나오면 강제 북송이 중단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국감 종합 전체 질의 때는 중국의 강제 북송 중단을 위해서 정부가 무엇을 했느냐고 그렇게 질타하시던 민주당 의원님들이 오늘 법안 소위에서 중국의 강제 북송 중단 촉구를 요구하는 이 결의안을 동의하지 않아서 결국은 보류됐습니다. 지금 전 세계 유엔에서 중국과 또 러시아까지 포함해서 지난 유엔 상위원회에서 제삼국에서의 강제 북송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 초안이 지난 십일월 구일 전원 합의체로 통과돼서 얼마 있지 않아 십이월 중으로 유엔에서 통과됩니다. 전 세계도 이렇게 중국의 강제 북송을 중단하라고 전원 합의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때에 대한민국 국회에서 그것도 헌법상 우리 국민인 북한 이탈 주민을 보호하자는 이 결의안이 이렇게 또다시 난항에 부딪힌 이 참담한 현실이 정말 가슴 아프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권을 중시하는 민주당, 민주당 의원님들은 어디에 가셨습니까? 이번 결의안 내용은 매우 간단합니다. 중국이 강제 송환 금지 원칙, 또 고문 방지 협약을 체약한 체약국으로서 자기 국제적 의무를 이행하고 또 유엔 피난민 고등판관 사무소와 같은 유엔 기구가 현지에 있는 탈북민들이 강제 북송 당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라는 매우 원론적인 내용이 다섯 가지 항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결의안은 이천십일 년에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미 통과된 바 있는 중국의 강제 북송 중단 촉구 결의안과 매우 대동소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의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매우 원론적인 결의안조차 통과시키지 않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의 행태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저는 민주당이 유엔 총회에서 이 강제 북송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전 세계 모든 유엔 성국들의 전원 합의체로 통과되기 전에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서 북한 이탈 주민들의 강제 북송을 중단할 것을 요구하는 이 결의안이 반드시 유엔보다 먼저 통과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촉구하며, 국민 여러분께서도 지금 북한으로 강제 북송돼서 그들이 당할 신체적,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대해서 관심을 돌리시고 이 결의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모든 여러분들과 언론의 그런 지지와 성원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태 의원님 잘 말씀해 주셨고요. 저도 한 말씀만 더 보태면 북한 인권 관련해서는 그동안 유엔에서 전 세계가 만장일치로 찬성해왔습니다. 전 세계가 만장일치로 찬성하는 이 결의안에 왜 유독 민주당이 동의하지 않는지 정말 한탄과 한숨만 나올 뿐입니다. 마치겠습니다.